오다가 공안한테 잡혔다는데. 오토바이 타고 오나봐. 일주일 안 봤다고 좀 보고 싶긴 하네. 헬멧을 썼는데 신호를 안 지켰겠지. 아, 택시 타고 오네? 택시에서 그랩이 잡혔나? 아, 어제 잠깐 뜨. 아이고, 잘 지냈어? 와이프? 앉아, 앉아, 앉아. 우리 안 좋아하구나. 이거 잘 지냈어? 오! 야, 이거 잘 어울리네. 엠네. 너 anh tặng em đúng không?
Đúng rồi, em tặng em cái này.
몸은 괜찮아? Đây em khỏe chứ? 더 이뻐졌네. 예뻐.
Thì đúng rồi.
일주일 못 봤어. 못 또 똥가.
Ở ba mới cắt tóc đúng không?
머리 잘랐어. 잘 어울려? 홈? 자, 가자, 가자. Hôm nay ở đây có event gì? Hôm nay ở đây đi chơi ở đây nhá. 잘 어울려. 오늘 뭐 했어? Hôm nay em đã làm gì?
Hôm nay buổi sáng thì em đi bệnh viện để khám lại.
아, 병원 갔다 왔구나.
Sau đó
Sau này em học chăm chỉ không? 아, 그래. 귀여워. 공부는 항상 열심히.
dạo này anh làm việc chăm chỉ không?
응? 아, <laughs> 일 열심히 하고 있냐고. 열심히 하고 있지. 야, 뭐야? 엄청난데? 이쁘다. 테이블도 막 깔아놓고 약간 한강공원처럼. 여기 며칠 전까지만 해도 공사 중이었잖아.
Cái này mới có đúng không?
뭐? 오늘 생긴 것 같은데, hôm nay. 여기 광장 구경하고 와 가보자. 아, 칵테일 만드는데, 칵테일?
Tự làm được ly nước quá.
Tại chỗ luôn.
Dễ dàng, dễ dàng.
Em hiểu à? Em hiểu nói gì à?
Ba không hiểu hả?
Không hiểu. 자, 우리 여기 광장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AI, Em biết AI야? Em sử dụng ChatGPT không?
Có.
아, GPT 쓰는구나 너도.
Em sử dụng nhiều.
AI. 아, sử dụng nhiều. 야, 진짜. 아, 우리나라보다 행사를 더 많이 하는 것 같아.
Ở đại học em có học AI.
Em học á? AI 대해 공부한다고. 이거 뭐야? 뭐 만드는 기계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거 한번 찍어보자. 사이 좋아 보이나, 형들? 야, 우리 좀 예뻐 보여, 형들? 한배 커플 인식. 이거 저번에 없었는데 이거 또 무슨 팔이야? 뭐가 많아.
기업 박람회 기술 같은 거. 노트북 맞아 이거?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이거 뭐야? 엄청 빠르다는 건가? 인텔. 언니는 노트북 있어? Em có notebook.
Laptop.
Laptop có. 여기 몇 살로 보나 보자. 야, 뭐야? 나이 비슷하게 얼추 맞추네? 오빠, anh 33, 32, 31. Em là 23 tuổi. 여기 보면은 나오잖아, 나이가. 33살, 언니는 23살. 갑자기 40까지 올라갔어. <laughs> 이거 말이 안 되는데 가자. 이거는 잘못된 거야. 에러가 심하네.
Cái này là cái
나도 잘 모르겠어. Anh cảm thấy phục vụ. 그럼 서빙하는 기계 같아 이건. 맞아? 그냥 자동으로 서빙하는 기계 같은데 저건. Chụp ảnh được không? 찍을 수 있나? 잘 나왔다.
Okay, you can. Do you want to get it? Ah, okay.
야, 이거 뽑아주나 보다.
You can scan the QR to save the picture.
아, 스캔으로 가져갔어. 이쁘게 잘 나왔네. 언니만 잘 나오면 되지 뭐. 나는 이상하게 anh xấu.
Không, anh đẹp mà.
아, 대박. 뭐야? 범블비다, 범블비. Em biết 범블비.
Không xin
아, 몰라? 오. 와, 크다, 크다. <laughs> 진짜 범블비 같은데요. 야. 야, 어떻게 이렇게 자연스럽냐. 균형이 잘 잡히네, 이게. 신기하다, 이거. 와. 응. 어때? Thế nào? Dễ thương không?
vậy
아, 귀엽대는데. Em dễ thương không? 야, 오늘 금요일이라서 형들 많아졌네. 원래 없었잖아, 이런 거. 안에 사람이 계신 건가? 아, 안녕. 뭔 쇼핑?
ừ.
오늘 이 잔디밭에 있으니까 뭔가 잘 어울리는데? <laughs> 진짜 아마존 같네. 베트남도 전기 오토바이로 완전 바꾸기 결정 났을걸요? 그래서 혼다 일본에서 법 좀 늦게 하면 안 되냐고. 왜냐면 그 내연기관 오토바이는 다 일본 거잖아, 여기 있는 게 거의 다. 야, 뭐야? 보니까 어린 친구도 있고 초등학생밖에 안 돼 보이는데? 잘한다.
야, 너가 더 이뻐. Em đẹp hơn. Chắc chắn.
Không không.
Em đẹp hơn mà. 가자 가자. 뭐 먹을까? 뭐 먹고 싶어?
Đi ăn nhà hàng này được không?
Được, được, được. 스테이크 먹고 싶대 형들. 엘가초 가자 그러네. 오늘 언니랑 호치민에서 가장 비싼 맛있는 스테이크집 가도록 하겠습니다, 형들. 네. 자, 여기는 엘가초. 여기 좀 비싸요. 맞아요. 뭐 언니 한 번도 사줘 본 적 없으니까 언니한테 안 아까우니까 가자. Hai người.
Em đi vệ sinh.
오케이. 그냥 안심시키라고? 나는 여기 ribeye를 시켰던 것 같은데. 300g짜리? 350짜리? 350 둘이서 적다고? 350 하나랑 파스타 하나 시키면 충분할 것 같은데? Em ơi. 야, 근데 여기 지금 thay đổi khác nhau đúng không? Lần trước.
Đúng rồi, đúng rồi.
여기 인테리어 새로 했다. 우리 사실은 여기 이 방에서 한번 와서 먹었거든? 근데 여기 바뀌었네. 방송 없이 한번 여기서 데이트한 적이 있는데 둘이. 많이 바뀌었다 여기. Burrata cheese salad and rib eye 350.
Sorry, sir, you want to cook medium or medium rare for steak, sir?
Medium.
Medium good.
Steak ở đây ngon.
아니 그러면 저번에 나랑 처음 온 거야? Lần trước em mà anh ở đây lần đầu tiên.
Đúng rồi.
아, 나랑 처음 오구나. 아, 뭐, 아, 나랑 처음 와서 여기 맛있었다고. 훨씬 넓어지고 분위기 더 좋아지고. 여기는 형들 가격이 좀 나가니까 잘 생각하시고, 뭐 스테이크 350g 기준 한 13만원 정도 하네요 보니까. 종류마다 다른데 와인도 많고 종류가. 네, 언니가 술을 잘 안 좋아하니까 저희는 그냥 콜라랑 물만 시켰습니다. 근데 오랜만이라 나도. Anh cũng lâu rồi. Chị em thôi. 아, 예, 저도.
Em cũng lần đầu tiên đến đây.
아, 나랑 처음 왔던 거야. 첫 번째도 나랑, 두 번째도 나랑, 평생 나랑. Luôn luôn với anh.
Đúng rồi.
<laughs> 나랑만 평생. 좋아요. 와인 공부를 좀 하고 싶어요. 와인 추천해 주실 분 있나요? 와인에 대해서. 이런 데 오면 와인 같은 거 한잔하고 좀 분위기 좀 잡고 싶은데 와인을 전혀 몰라요 제가. 예. 저는 약간 sweet한 거 말고 드라이한 거 좋아하거든요. 도수 약간 좀 느껴지는. 여러분들 댓글 좀 많이 남겨주세요. 언니랑 와인 한번. 왜냐면 저는 위스키도 센 거 좋아하거든. 독한 술을 좋아해가지고 나는.
Use some bread on your house, please.
야, 맞아. 여기 빵이 진짜 맛있더라고요. 기본 나오는 빵이 미쳤어요.
Burrata cheese, tomato.
야, 와. 아, 빵이랑 이 풍미도 죽이고 마늘, 이 소스 더해가 버터랑, 예. 부라타 치즈. 예. 야, 잘 나온다. 와, 빵의 향이 너무 좋아. 이거 먹어볼게 진짜. 안 쳐? 빵부터 먹어.
Bánh mì giòn.
여러분, 제가 비싸기 때문에 자주는 추천 못 드리지만 좋아하는 여자나 썸녀, 여자친구랑 분위기 내러 올 때는 여기만 한 곳이 없습니다. 너무 맛도 좋고. 빵만 먹어도 합격. 저도 호치민 생활 거의 2년 넘게 하고 있는데 스테이크 가게를 많이 가봤을 거 아니에요. 저렴이부터 비싼 데까지. 가격 불문에 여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잘 먹으니까 좋아. 대만족. 이게 더 맛있어. Cái này ngon hơn.
Dạ, tiếp rồi anh có lên em dọn.
잘라준다. 아우, 씨, 전문적인 스테이크 집이야. 맛있겠지? 이건 이제 감자 샐러드. 이게 소스고 후추 소스 시킨 것 같은데 어디가? Thank you. 이 스테이크 전용 칼. 와, 이거는 진짜 와,
Ngon.
예술. 와, 진짜 예술입니다. 녹아 녹아.
Mềm á.
너무 부드럽다 이거. 다 먹어? 안 했냐?
Steak ngon nhất.
여기가 제일 맛있어, 스테이크는. 언니는 날 잘 먹잖아요. 사줄 맛이 나요. Cho nên là khi ăn cơm nhiều em 너랑 먹으면 재밌어, vui tí. Tại vì em ăn nhiều. 비싼 거 사줘도 돈이 안 아까운.
Ba thích con gái ăn giỏi không?
많이 먹는 거 말고 không phải ăn nhiều hiểu không? Ăn rồi ăn nhiều không thích tại vì mập.
Ờ.
뚱뚱한 여자 싫고.
Nhà hàng này của nước ngoài hả?
이게 어느 나라 브랜드지? 혹시 아시는 형들 있나요? 엘가우초 이게 어느 나라 브랜드야? 베트남 브랜드 아닐 텐데? 내 생각은 베트남은 아니야. Anh cảm thấy không phải Việt Nam. 나는 스테이크의 단점이 좀 질린다. 많이 못 먹겠다. 한 140g 먹으면 끝이네. 내 예상은 350 정도? 여기 근데 메뉴판 가격보다 부가세가 많이 붙어. 팁 같은 것도 막 붙더라고. 서비스까지 하면 350에서 370 사이. 제 예상.
계산서 무섭다, 형들. 왜 이렇게 빨리 안 갖다 주냐? 우리밖에 없는데? Không có ai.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는데?
Không có ai.
우리밖에 없는데?
Chỉ có nhân viên.
심심한데. 아, 아니, 아니. <laughs> 누가, 누가. 장난이야, 장난. 아, 데킬라 주네.
So I hope everything good for you tonight, sir. Can I give you also a shot of vodka?
예?
This is homemade vodka caramel we make here.
카라멜 보드카.
Yes.
멀리 더, 멀리 더. Tại vì không được 뭐.
Okay. Okay, so I give this to you. Okay. Okay.
맛있.
And the bill stay here.
왔어요, 계산서. 정확하네. 370만 동에 계산서예요, 여러분들. 이 정도면 가격 선방. 잠깐만요, 이거 원샷하기가 좀 빡세서. 예. 약간 이 느끼한 속을 잡아주네, 이게 마지막에. 달달해요. 근데 이게 술이 세서 이만큼만 반만 마시겠습니다. 근데 뭐 특별히 안 하고 그냥 언니랑 이렇게 걷기만 해도 좋네요, 저는. 예. Anh 그냥 đi bộ cùng em đi đâu 그냥 vui. Không làm, không cần làm gì, hiểu?
Đi bộ thôi cũng vui á.
신기하지, 형들? 베트남 사람들 이렇게 밖에 야외를 좋아해. 이렇게 밖에 앉아 있는 걸 좋아해. 내가 물어봤거든? 왜 그러냐니까 이 안에 실내에 있으면 뭔가 답답하대. 밖에 있으면 뭐 차도 다니는 거 보고 사람들 다니는 거 보고. 여기 보면은 막 별의별 거 다 팔아. 여기는 반짱 재료 준비하시는 거네요. 언니도 카페 밖에 있는 거 좋아해? Cà phê ra ngoài á? 뭐?
À, đúng rồi.
아, 돼야? 야, 이거 봐, 이거 봐. 그냥 여기 돗자리 깔고 이거 먹자. 이게 말이 되냐고.
Ở Hàn Quốc có cà phê ở ngoài đường không?
없어, 없어. 한국은 없어.
Tới rồi.
응, 왔다, 왔다. Bye nhá.
Bye bye.
아, 주냐, 주냐. Nhắn tin. Bye bye. Mẹ con thương. Bye bye.